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말씀을 몸으로 움직여보고 또그 움직임을 통해서 몸으로 하느님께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고난 주간 첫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또한 우리 유아 결연 공동에는 전주에서 유아 결연 헬스앤드 센터에서 삼박기 어, 라마드 강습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기도 올려드린 후에 또 이동해야 하는데 특별히 이렇게 고난 주간에 어또 함께 어 모여서 하나님을 예비하고 찬양할 수 있어서 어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우리 기결 공동체 스님들 고난 기간 동안에 어 저희가 좀더 경건해지고 조금 더 겸손해져서 어 주님의 그 고난의 시간들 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래봅니다. 오늘 올려드릴 말씀은 10편 144편 말씀입니다. 143편과 이편은 어 예전에 올려드려서 어 동영상 아래쪽에 있으니. 1 0 144편 달리세의 시 나의 반성이신 영화를 찬송하리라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 거다. 영화는 나의 사랑이시오, 나의 임수이시오 나의 산성이시오, 나를 건지시는이시오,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다 여호와, 주의 하늘을 들이고 강림하시며, 산들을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벌리를 번쩍이사 원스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굶지를 쏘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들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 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자시오 그의 종자실그 헤아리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입니다. 이 왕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입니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국가에는백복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스선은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친묘하는 일이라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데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별사는 복이 있더다. Thank mm -hmm. you.